Come on, skinny love, just last year.
안녕하세요, 쩡유입니다. 연하지만 할 건 다 한 청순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홀리카홀리카 물방울 틴트밤 전체 발색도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프라이머로 파운데이션이 잘 끼고 요철이 두드러진 부분에 발라줍니다. 다크서클엔 역시 연어색으로, 노란 부분엔 보라색으로 톤 보정을 해주었어요.
Cut out all the ropes and let me fall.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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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촉촉한 쿠션 파운데이션을 얇게 발라줄게요. 이 누디즘 쿠션은 피부 표현이나 촉촉한 윤광은 정말 예쁜데 무너짐이 다소 아쉬웠던 제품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I'll be with you, but it will be a different kind.
얼굴 외곽 중심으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특히 턱 라인을 쓸어주면 나중에 쉐딩을 뭉치지 않고 잘 바를 수 있답니다. 윤곽을 잡아주고 색을 채워줍니다. 팩트와 컨실러로 앞부분을 연하게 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Come on, skinny love, what happened here? Circle on the
연하고 자연스러운 컬러로 얼굴에 음영감을 주며 contouring을 해줄게요. 헤어라인을 잡아주면 이마가 더 볼륨 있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And I told you to be patient, and I told you to be fine, and I told you to be balanced, and I told you to be kind. And now all your love is wasted, then who the hell was I? 'Cause now I'm breaking
본격적인 메이크업 전에 애교살을 도톰하게 그려주고
at the end for your life.
컨실러를 면봉에 묻혀서 튀어나온 부분에 발라줍니다. 연한 화장에서 선명한 눈매를 표현하는 한 줄기의 빛 같은 과정이에요. 딸기 우유빛 섀도우를 눈썹 바로 밑까지 넓게 발라주면서 언더 밑에도 이어 발라줍니다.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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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Right at the moment they saw
짙은 coral빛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덧발라줍니다. under 끝에도 이어 발라줄게요.
And I told you to be
맥 허니러스트랑 발색이 비슷한 coral빛 펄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촘촘한 펄들이 눈두덩이 위에 차르르르 얹어져 있는 느낌을 줄게요. under 애교살에도 발라주세요. 얇고 연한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주었어요.
Come on, skinny love, what happened here?
눈 앞머리는 평소보단 많이 빼지 않고 under 앞쪽 밑을 채워주어 눈이 밑으로 더 트여 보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These fools
상아색 펜슬 라이너로 눈 뒤 점막을 조금 채워줍니다.
And I told you to be balanced.
그 다음 경계가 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주세요.
Then who the hell was I? 'Cause now I'm breaking at the bridge.
under 중간에는 핑크 펄 라이너로 마치 눈물이 고인 듯한 효과를 주었어요. 뷰러를 바짝 해주고 오늘은 브라운 마스카라를 발라주었습니다. 블랙보다 훨씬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Cut out all the ropes and let me fall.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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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Right at the moment they saw
입술 색은 최대한 죽여주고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홀리카홀리카 물방울 틴트밤 이 호 석류 워터를 안쪽에만 물들이듯 발라주세요. 요 물방울 모양 팁으로 lip line을 쉽게 그릴 수 있게 해주는데요. 바르면 바를수록 수분감과 cooling감이 느껴져서 요즘 같은 여름에 딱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입술 라인 부분은 핑크 섀도우로 약간 번지듯이 발라줍니다. 그리고 glossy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lip 오일을 발라주었어요.
Circle on the hope and let receiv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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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틴트 밤으로 블러셔까지 해주면 여리여리 청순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And I told you to be fine.
물방울 틴트밤 전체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핑크 착색이 아닌 맑은 레드색인 일 호 앵두워터, 석류 한입 베어문 듯한 레드 오렌지 이 호 석류워터, 오렌지 과즙 팡팡 터지는 삼 호 오렌지 워터, 채도 높은 형광빛 핑크 사 호 자몽워터, 톤 다운 핑크빛 오 호 라즈베리 워터, 여리여리 연핑크색 육 호 딸기 워터, 진하게 바르면 버건디 느낌 칠 호 자두 워터, 가을에 어울리는 톤 다운 오렌지빛 팔 호 무화과 워터. 베스트 색상 네 종을 뽑아본다면 일 호 앵두 워터, 이 호 석류 워터, 사 호 자몽 워터, 팔 호 무화과 워터인 것 같아요. 제 취향은 확실한 오렌지 레드파인 것 같습니다. 여리여리 청순하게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오늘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우리 같이 더 예뻐집시다. 안녕. 사랑해요.